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니후입니다. 자, 오늘의 몰카는 과연 훈남들이 댄스 레슨을 배우러 가는데 <laughs> 겨드랑이에 털이 아마존이라면 <laughs> 이런 주제로 몰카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춤을 못 추는 척 하다가 반전으로 잘 추는 모습만 보여드리는 영상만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 몰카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저의 몰카를 도와줄 친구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훈내가 나네요. 네, 자, 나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Welcome to 역스의 민영입니다.
후! 어? 공식 인사 한번 해주시죠.
Welcome to 역스!
투역스! <laughs> 좋아 좋아. 자, 이 친구는 저와 고등학교 때 동창인 친구인데요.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돼가지고 유튜브 한지 얼마나 됐지?
거의 이 개월 반 정도 됐죠.
아, 이 개월 반. 네, 이제 아직 신입입니다. 신입 유튜버.
완전 신입이죠.
아, 네.
감사합니다. 이런 누추한 거, 누추한 거, 누추한 거, 아, 누추한 것이래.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이런 곳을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제 서로 이제 잘 되자고 하는 건데요. 네, 일단 <laughs> 먼저 저희들을 훈남이라고 네, 말씀드린 점 죄송하고요. <laughs> 자, 그럼 우리가 겨드랑이 털을 작업하러 가야 되는데요. 어, 저의 겨드랑이를 보고 오늘은 조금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laughs> 자, 이거 보고 진짜 정 떨어지지 말기 어, 약속합시다.
음, 그죠.
오케이.
약속.
자, 그럼 바로 분장 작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네, 저희가 이제 겨드랑이 털 분장을 끝냈는데요. 아, 진짜.
어, 아, 살벌합니다, 진짜.
아, 진짜 봐도 역겹다, 근데.
무서워, 무서워.
<laughs> 만약에 보기 싫으신 분은 빠른 스킵 부탁드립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깨고 부딪혀야 따 알지? 하나, 둘, 셋. 깨고 부딪혀야 쿵쿵. 아, 미쳤냐고.
와, 야!
<laughs> 이게 진짜 특수 분장 재질이어서 완전 겨털 같아.
이제, 이제. 예, 제 거 아닙니다. 제 거 아니에요.
아, 이 친구도 춤을 한번 꼭 배워보고 싶다 해가지고 네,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한번 춤을 좀 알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laughs> 네, 네, 춤을 아예 못 추는 친구라서 <laughs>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정말 춤 잘 추고 싶습니다. 네.
근데 <laughs> 자, 그럼 바로 선생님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되게 어, 되게 아이돌 같이 생기셨네요.
아,
아이돌이라고요? <laughs>
네, 펀치라인
아이돌? 아이돌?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기셨네요.
춤 배우는 거 처음 아니에요?
그지, 처음이지.
아, 춤 처음.
예, 처음은 처음 같아요.
저는 좀 해봤어요.
아, 정말요?
네.
아, 그렇구나. 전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네. 저희가 회사에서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같은 게 저희 둘이 춤추기로 했거든요.
아, 정말요?
네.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그래서
깨고 부딪혀야 해.
약간 여직원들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포인트만 딱.
짧고 굵게. 네, 처음에 팔은 하나, 둘이고요. 하나, 둘. 뚱.
오. 어.
웨이브 할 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웨이브를 한번 배워볼까요?
살면서 오늘 처음 해봐요. 네, 진짜 처음. 아, 네, 좋아요.
저희가 쓸 거는 몸통이니까 몸통 웨이브를 해볼게요. 처음에 가슴 앞으로, 위로, 명치 쪽, 다섯. 끝이에요.
어,
네.
어,
오,
어, 여기서 춤 조금
웨이브가 네.
예, 좀 다르죠?
춰보면서.
저 친구랑. 예.
네, 다르니까.
처음부터 해볼게요. 시작. 원. 노래를 해볼까요?
한번 네, 어떤 느낌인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아, 이거 뭐?
셋, 아, 라는 소리가 나요. 하고, 둥, 팔을 이렇게 쭉 해주면 돼요.
그거 아, 너무 더워. 에어컨 틀었는데 더워. 아,
아, 잘하네.
아,
어, 이거 맞나? 이것도 해볼까요?
아,
할 수 있으시겠죠?
예, 해보, 해보겠습니다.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갑자기 합의를 하셨죠?
아, 더워가지고.
아, 땀이, 땀이 나요.
아. 자, 해볼게요.
어, 이거 너무 빠르다.
아, 빠르다, 이거.
다시 해볼게요. 밑도, 로,
짜잔.
야, 니 털 많이 자랐다. 야, 내 따라 잡히는데, 근데?
당연하지. 누가 더 길지 한번?
아, 봐봐. 내가 더 길긴 해. 더 길긴 해.
아, 선생님, 근데 누가 더 길어요?
제가 더 일부러.
아, 좀 물어봐.
근데, 근데 진짜 누가 더 길어요?
아니.
어, 아니에요. 별로 안 긴데.
별로 안 길어요?
아,
아, 괜찮구나, 이 정도면.
음,
아, 아, 보통 정도?
보통 정도인가?
아니, 보통 정도인 것 같아요.
아, 그래.
저 여기서.
네, 여기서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 다, 둘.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괜찮아요. 네. 아, 자, 그냥 근데 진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던져, 가도, 로.
아, 또, 또.
좀 어렵죠?
야, 근데 냄새 안, <laughs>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어, 아니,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아니야. 잠깐만. 너, 너 뿌렸어? 아, 죄송해요, 선생님. 아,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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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좀 뿌려줘야 돼.
선생님, 근데 이게 향, 향기가 좋아서.
어, 좋은 냄새 난다, 되게.
이거 근데 되게 좋아요.
아,
자,
저희가 좀 숱이 많아가지고, 네, 또,
아, 이해합니다.
좀 어렸으면 또 이용해요.
네, 민폐 끼칠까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냄새 좋다.
아, 냄새 좋죠?
아,
우리는 여기 좀 식혀줘야 돼. 아, 여기 좀, 아, 여기 좀 숨이 트이는 느낌이다.
어, 이거 하나 선생님 드릴까? 선생님 더 더우시죠?
아니야, 아니야, 니, 니 거기 있으면 여기서 때리는데 또라이가 진짜로.
아, 아 근데 이게 되게 좋아요.
아, 저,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약간 헤드셋처럼 생겼죠?
저희는 이거 좀 다닐 때 필수템이어가지고.
두 개째 샀어요 지금. 하나 망가져가지고.
아, 정말요? 아, 너무 시원하겠다, 되게. 좀 느리게 해볼까요?
네. 아, 너무 덥다.
어?
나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진짜 참아, 얼마 안 남았다. 아, 좋다. 딱 하고.
저 어디 안 좋으세요?
왜?
어디 안 좋으세요?
아, 아니야, 아,
왜, 왜, 왜?
아, 예, 아, 잠깐만요.
왜, 왜?
아, 죄송해요. 아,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왜?
아, 못하겠어요, 진짜로.
어? 뭐야? 너 왜 잘라? 왜 여기서 잘라?
아, 진짜.
아, 왜, 왜? 야, 야 십삼 년을 길었는데 여기서 왜 잘라?
아, 진짜 너무 더워.
아, 이거 좀 아니야. 왜, 왜 잘라? 나 혼자 이러고 다니라고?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아, 네, 네. 같이 자르셔도
저요? 아니야, 그만해. 왜 그래? 왜 그래?
아, 저 안 보고 있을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자르, 자르셔도 되는데.
왜 그래?
그러니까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아니, 이게 제, 제
네, 저희 몰래카메라 한번 찍어보려고.
네.
네, 찍은 거였거든요. 제가 찍어도 될까요?
네.
춤을 너무 열심히 추니까 대본을 너무 까먹어가지고.
아이.
아, 근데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네.
진짜 열심히, 진짜 좋긴 했어요.
아, 근데 진짜 춤 잘 배웠네.
진짜 춤 배울 때는 진짜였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시원하다.
네, 네. 혹시 처음 저희가 딱 공개했을 때 <laughs> 어떤 생각부터 드셨어요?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안 되는데.
저 계속 저만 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약간 웃는, 예.
네.
근데 이게 주변 시가 넓잖아요.
아, 시, 시야가
그죠?
옆에 계시니까 이렇게 했는데.
넓어서. 네. 아, 검은 게 보였나요?
<laughs> 그래서 어떡하지
<laughs>
보일 수밖에 없어.
이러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유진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어, 연기가 진행대로 잘 안 돼가지고 좀 마음이 답답했었는데, 네, 저 <laughs> 힘들었어요.
아, 아 정말요? 아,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네. 네, 조금 제, 네.
아, 약간 웃음 참기 챌린지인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야기도 간단하게 소감을.
이게 저희 채널에서도 이제 친구랑 같이 뭐 이런 음, 몰카 같은 그런 재밌는 콘텐츠를 되게 많이 찍어요.
몰카 많이 찍잖아요.
근데 이렇게 진짜 춤을 추면서 친구랑 같이 또 이렇게 해본 게 처음이어서 진짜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좋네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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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기 전에 자그마한 선물이지만 저희가 아까 겨드랑이 있었던 거, 네, 이거 선물.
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와,
<laughs> 이거 아, 여름에 잘 이용하시도록.
너무 잘 이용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